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고민 좀 가지고 계세요?
네, 여기 경기도 철산 도덕파크에 살고 있는데, 이 동네에서 뭐 좀 이주를 하려고 그래서요.
네. 네.
아파트를 좀 알아보려고요.
네, 보신 아파트는 좀 있으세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12단지, 철산동 12단지하고 하안동 3단지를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다 오래된 아파트들인데 앞으로 그걸 사놔도 괜찮을지 해가지고 전화드렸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조금 투자성 높은 곳으로 거주지를 옮겨보면 어떨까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같은 지역에서 좀 보셨는데 우선 거주하고 계신 아파트가 광명의 철산 도덕파크 아파트, 그리고 이걸 매도하고 철산 주공 12단지나 하안 주공 3단지로 이사를 가보면 어떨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네. 네. 네네. 네.
이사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도덕파크에 거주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에 45평 갖고 있는데 애들 다 결혼하고 그래가지고 좀 평수를 좀 이제 좁혀서 재개발할 게 여기 두 군데나 있으니까 그걸 한번 가볼까 하는데 의견을 좀 받아보고 싶고요.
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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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이거를 몇 년 좀 더 가져가도 될지, 이게 요새 좀 큰 평수가 다시 인기가 있다는 말도 들어가지고요.
네. 네.
그래서 가게 되면 철산 12단지가 요새 좀 올랐는데 그래도 가도 괜찮은지, 아니면 하안 주공 3단지로 좀 옮겨도 앞으로 괜찮을지 좀 알아보고 싶어서요.
네. 네, 좋습니다. 요즘 들어서 큰 평수가 각광을 받을 거라는 소리는 제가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laughs>
<laughs> 저는 어디서 귀동냥으로 그냥 들었어요.
아, 네.
<laughs>
제가 세미나 때도 좀 많이 말씀을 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아, 네. 네네.
일단은 한번 볼게요. 우리 도덕파크의 45평은 답부터 먼저 드리면 저는 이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답부터 먼저 드리면.
네.
왜 그런 거 하니 도덕파크 같은 경우가 지금 이거 언제 매수하신 거죠?
한 10년 됐어요.
한 10년 되셨어요. 그러면 4억 중반?
네. 네.
4억 중반 정도. 얘네들이 한참 고가, 즉, 그러니까 전고점이라고 하죠. 2007, 8년도 때 이때 한 5억 5천까지 갔었거든요.
네. 네네네.
그때까지 갔었다가 이제 아파트 이제 쭉 외환위기 이후로 떨어졌을 때 3억 5천까지 떨어졌어요.
네.
3억 5천까지 떨어졌다가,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5억 5천 최고금 찍었다가 떨어질 때 매수하신 거지. 딱 건지신 거지.
진짜 한천 4억 6천에 샀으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많이 떨어졌다 생각했는데 그 이후로도 더 떨어졌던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은 한 6억 넘었죠.
6억 8천 가요.
6억 8천이요.
네.
자, 6억 8천으로 된 거예요. 그러면 저점 대비해서 거의 2배 오른 거잖아요.
네.
이게 부동산 상승장하고 서울의 부동산 가격 상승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4단지죠.
차단, 네.
예, 철산주공 4단지. 얘네들 이주 세력들.
네네네. 네네.
그런 것들이 이제 맞물리는 시점에서 같이 가격이 올랐던 거예요.
네네.
자, 우리가 그러면 다시 그 다음 또 상승, 또 다시 오르는 상승 여력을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텐데, 우리가 광명 지역을 선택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거예요.
네. 네.
서울 지역 이쪽은 너무 가격이 비싸니까요.
네, 네.
예, 일단은 가성비 좋게 아파트촌으로 쭉 꾸려져 있으면서 쾌적한 주거 환경, 좀 안정적인 주거 환경, 아파트의 편리함, 이런 것들을 싼 가격에 누리려고 많이들 찾아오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렇다 보니까 광명 지역에서의 대형 평수는 어울리진 않아요.
아, 예.
네, 네. 제가 이제 대형 평수가 앞으로는 이제 각광을 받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지역 중에 이쪽 광명 도덕 이 아파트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 네.
광명 지역은 아무래도 중소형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지역이거든요.
아, 아, 네.
그렇다고 보면 이 지역에는 맞지 않는 나무가 심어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아, 네.
그런 의미에서 갈아타는 거는 저는 찬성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지금 6억 8천에서 뭐 가격이 쉬 떨어지진 않겠지만 더 오르기도 사실 그렇게 뭐 좀 버거워할 거예요.
네. 네.
오르기도.
네.
그러면 여기에 대한 충분히 상승 차익은 챙겨 가시면서 아까 철산 주공 12단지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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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철산 주공 12단지하고 하안 주공 3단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네.
어디가 나은 것 같으세요?
12단지가 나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12단지신 거예요.
근데 이제 12단지는 최근에 많이 올라가지고, 아무래도 좀 역이 좀 더 가깝고 역세권이라 그런 거 아닌가?
왜 올랐을까요?
<laughs>
좋아서 오른 거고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찾는다는 거예요.
그래요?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부동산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비싼 게 좋은 거고요.
네.
오른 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렇게 인지하시면 아주 결정하시기는 편할 거고요.
네.
철산 12단지가 당연히 나을 겁니다. 재건축 소리가 나오게 되더라도 먼저 나올 거고요.
근데 요새는 정부에서 하도 재건축을 잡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재건축을 염두에서 이 철산 12단지를 결정하라는 소리가 아니었고요.
네네.
그러니까 재건축 소리가 나오더라도 얘네가 먼저 나올 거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그러니까 더 좋은 건 당연히 가격으로 말해주는 거거든요. 철산 12단지를 사실 수 있는 여력이 되시는데 불구하고 굳이 하안 3단지를 살 필요는 없다라는 소리예요.
네.
네, 이렇게 정리하면 답변이 될까요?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일단 도덕파크는 지금 저는 평수에 대한 부담 때문에 매도 의견 찬성 드리고요.
네네.
갈아타시는데 철산 12단지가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결정 지을게요.
네, 감사합니다.